안녕하세요. 네, 있어요.
가격대는 다 똑같아? 가격대는 다 똑같아? 저는 이제 약국마다 차이가 좀 있더라고.
약국마다?
비싸게 받는 건 아니죠?
약국에는 프로그램상에 이 지역 평균 판매가가 있어요. 일반 의약품의 같은 경우에는 지역 평균가를 맞춰서 약국에서 자체적으로 가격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평균 판매가는 유팜의 밴플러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팜 밴플러스 관리자를 실행 후 상품관리의 전국 판매가 조회 메뉴에서 우리 약국의 판매가와 전국 최다 판매가 및 우리 약국이 속한 지역의 최다 판매가를 비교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낙센 연질 캡슐을 검색해보니 전국 최다 판매가와 우리 약국이 속한 대전 지역의 최다 판매가와도 동일하네요. 이렇게 다른 약국과의 판매가를 비교해 볼 수 있어 약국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정 상품 판매가 확인 메뉴에서는 전국에서 판매되는 최고 최저 판매가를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금액 수정이 필요한 경우 바로 수정도 가능합니다. 이상 유팜에서 제공하는 지역 최다 판매가 조회 방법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